2018 KOREA3X3 프리미어리그 4강 2경기 B조 1위로 올라온 CLA 챔피언스 그리고 A조 2위로 올라온 PEC가 맞붙겠습니다. 과연 어느 팀이 ISE 볼러스를 상대하게 될지 CLA의 성공으로 공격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승준이 다시 한번 공격을 조율하고요. 한재규 step back 림 타고 나왔고 이승준이 마무리 짓습니다. 자, 전정규. 자, 한재규 바짝부터 수비하고 있고요. 안정훈 post up 돌면서 paint zone 득점 성공. 자, 이승준 쏩니다. 들어갔어요. 자, 오늘 양팀 이번 경기에서 쏘면 다 들어가고 있어요. 전정규 외곽 살짝 길었고요. 안정훈이 살려냈습니다. 함기로 전정규에게 흘려줬고요. 자, 여기서 kickball violation이 선언됐습니다.
자, 지금 뭐 관중분들 보니까요. 지금 뭐 현역 패션 모델들도 많이 보이고요. 그리고 전 농구 선수이자 현재 농구 해설위원으로 활동하고 있는 우리 김태훈 선수도 또 구경을 오셨고 또 전 국가대표 수영 선수 최원일 선수도 눈에 보이네요. 자, 오늘 많은 분들이 이곳 강릉시에서 3대3 농구 경기를 함께 즐겨주고 있습니다.
자, 네, 계속해서 3x3가 고향에서 열릴 때만 하더라도 양동근 선수라든지 많은 유명 인사들이 찾아왔잖아요.
아, 그렇죠. 네네. 자, 지금 거친 몸싸움이 나왔는데 함기로 선수의 이 몸싸움이 이제 이승준 선수를 지금 자극을 한 거거든요. 자, 근데 이게 사실 함기로 선수가 어쨌거나 계속해서 이승준 선수를 괴롭히고 있다는 거예요.
네.
자, 여기서 이승준 선수가 노련미를 발휘를 하면서 이제 흔들리지가 않아야 됩니다.
그렇죠. 감정 컨트롤을 잘해야 되죠.
그렇죠.
이제
자, 김지훈.
김지훈 한재규에게 건네줬고요.
자,
이승준 자유투 라인에서 리바운드 전정규.
결승전에 가기 위한 마지막 관문이기 때문에 양 팀 다 굉장히 치열한데요, 벌써.
네. 전정규 외곽 들어갔어요.
아,
자, 이제 전정규가 시작이 된다면은 PEC 또 외곽이 무서워지죠.
그렇습니다. 함기로 선수의 블로킹 굉장히 좋았고요.
자, 두 big man이 이번에는 함기로 선수의 파울.
아, 자, 전정규 선수의 3점이 터지는 PEC냐, 이승준 선수의 리딩이 터지는 CLA냐. 자, 근데 문제는 이 외에도 전정규 선수 외에도 임원준 선수, 또 CLA는 뭐 김지웅 선수, 한 선수 어느 한 선수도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특히 한재규 선수의 센터 플레이도 굉장히 강력하고요.
또 어느 한 선수만을 꼭 집을 수가 없는 게 나머지 선수들도 그만큼 잘하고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전정규 선수의 터치아웃으로 화이트 볼. 자, 지금 굉장히 초반부터 양팀 다 거친 몸싸움이 나오고 있는데, 자, 양팀 다 너무 거칠어지지 않도록
자, 더블 팀. 자, 전정규가 뺏어냈어요.
주의를 부탁드리겠고요.
임원준한테 높게.
자, 이승준 선수가 김동우 선수에게 talking을 좀 요구하는 모습이 나왔고요.
자, 전정규 돌파 시도, 왼손 레이업. 함기로의 putback 득점 실패.
아, putback이 안 들어갔고요.
자, 수비수 3명이 달라붙었습니다.
아, 자, 노파울이에요. 잘 긁어냈어요.
자, 이승준 열렸어요.
노파울이었어요. 자, 한재규 직접 끌고 나옵니다. 자, 걸어주고요.
자, 함기로 스크린.
아, 걸렸어요.
아, 이승준 스틸. 그리고 김지웅 오픈 찬스.
자, 르브론 지웅 열심히 잘 만들어주고 있고요. 자, 인사이드 미스매치.
높게. 아, 그래도 끝까지 손짓을 해냈던 김지웅 선수였습니다.
자, 김지훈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요, 키가 크지가 않습니다. 180인데 그 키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수비를 아주 강하게 하는, 그러니까 수비의 hustle이 굉장히 강력한 선수거든요. 자, 일단 경기 delay에 관한 경고 1회가 주어졌고요. 왜냐면 경기가 데드가 됐을 때 자동적으로 누구나 자연스럽게 교체를 할 수가 있지만은 경기 데드가 안 된 상태에서 지금 코트 안에 들어옴으로써 지금 경기에 delay를 줬다는 경고 1회가 PEC 쪽에 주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CLA 챔피언스 한재규 선수가 들어오고요. PEC도 함기로 선수가 들어가고 임원준 선수가 벤치로 물러났습니다. 자, 외곽에 김동우 45도.
자, 안정호 선수 리바운드, 전정규.
자, 다시 한번 전정규 2포인트.
아, 뒤에서 밀었다는 판정이죠. 자, loose ball 파울. 자, 리바운드를 걷어냈지만은 슛이 날아가는 과정에서 loose ball 파울 한재규 선수의 푸싱이 지적이 됐습니다.
자, 전정규 앞에는 이승준, 함기로에게, 아, 함기로가 곧바로 득점으로 연결시켜보려 했지만 실패했습니다. 김동우 선수 또한 외곽슛 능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김동호. 맞습니다. 장신 슈터고요. 그러니까 외곽 슛이 안 됐을 때는 순간적 페인트 모션에 이어서 안으로 찔러 들어가는 그 driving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또 3x3에서는 이 외곽슛을 넣는 선수를 많이 보유하는 게 그 팀의 강점 아니겠습니까? 강팀이 되는 하나의 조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아까도 제가 경기 초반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5대5에서는 2점과 3점 약 1.5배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3x3에서는 1점과 2점 2배 차이가 나기 때문에 당연히 팀들 입장에서는 2배 차이가 나는 2점을 노릴 수밖에 없죠.
그렇습니다. 아, 이승준 높게 뛰어올라서 신장 우위를 살렸습니다. 김동우, 한재규 열렸고요. 점퍼!
자, 한재규의 미들레인지 점퍼가 안 들어갔고요.
임원준 인사이드 잘 봤어요.
아, 좋았어요.
아, 아쉽네요.
자, 방금은 임원준 선수의 패스가 상당히 센스 있었습니다.
네. 자, 김동호 선수가 끊었는데 아, 둘 다 양팀 다 아쉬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네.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One shot.
PEC 13번 안정훈이 던지겠습니다. 백보드 맞히면서 들어갔습니다. 스코어 5대4, 이제 점수는 단 한 점 차. 다시 한번 바운드 패스 이승준.
이승준 안정훈과의 매치업.
아, 여기서 파울까지 이끌어냈습니다.
아, 자, 이승준 선수의 저희 참 노련한 거예요. 상대 선수의 손의 위치를 보고 거기에 밑에서 공을 집어넣으면서 올리거든요. 저렇게 되면은 일단은 슈팅 파울을 얻어낼 수가 있고 운이 좋다면은 끝까지 올라갔을 때 바스켓 카운트도 얻어낼 수 있는 거죠.
그쵸.
자, 차분하게.
그리고 자유투 성공시키면서 점수 6대4.
자, 전정규.
가감없이 쏩니다. 살짝 길었고요. 리바운드 이승준, 김지웅에게.
자, 김재훈 2 포인트.
김지웅의 2점!
전정규 shot block.
아, 이번에는 이승준입니다.
Welcome to 승준 월드.
이야, 화끈한 공격에 멋진 블락까지.
그렇습니다. 지금 41살의 나이에 체력적인 부담도 이겨내고 이렇게 경기를 한다는 것은 사실 대단한 경기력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부상에서 회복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았는데요.
맞습니다. 인사이드. 자,
자, post up 돌면서, 하지만 노파울이고요.
전정규 선수 나이스 수비. 밑에서 빨리 잘 끌어냈고요.
자, PEC 함기로 선수가 들어갔습니다. 이승준 잡자마자 리바운드 함기로, 임원준, 전정규 코너에서
아, 길었어요. 뒤에 함기로 선수 붙고 있고요. 김동우. 아직 공이 약간 불규칙 바운드가 일어났어요. 그대로!
리버스 찹.
아! 자, 지금 공이 위에 한 번 더 튀기면서 점프 타이밍을 뺏어갔어요. 리바운드.
자, 김동우 비었습니다. 2포인트.
자, CLA가 현재 4점 차, 넉점 차 앞서가고 있고요. 전정규 선수의 two point 터지면 모릅니다.
이번엔 돌파까지. 아, 이승준 스틸 성공.
아, 돌파는 라인이 안 좋았어요. 이승준 선수가 있는 쪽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이승준 그대로 받아서 putback.
자, 긴 팔을 이용해서
아, 지금 전정규 선수의 미스였어요, 방금.
득점 성공. 이번에도 똑같이 연속 득점.
자, 이제 경기 절반 딱 5분 지났습니다. 임원준의 one point.
자, 임원준 선수 역시 알토란 같은 득점을 계속해서 이어주고 있죠.
네, 이승준이 스크린. 자, 바깥쪽 김동우를 바라봤습니다. 김동우.
자, 김동우 2포인트!
이번엔 들어갔어요. 빙글빙글 림을 타다가 이번에는 쏙 빨려 들어갔고요. 네, 여기서 CLA 챔피언스가 팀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
자, 화이트 타임아웃. 자, 전정규 선수가 지금 이승준 선수의 이 팔꿈치에 약간 이제 충격을 받았는데 그것에 대한 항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네, illegal 스크린이 아니냐, 조금 거친 스크린이었다 어필을 해봤는데요.
네. 자, 일단 양팀 다 코트 위에서 굉장히 치열하지만은 사실들은 선수 생활을 같이 했던 또 치열하지만은 코트 밖에서는 서로 악수도 하고 친하게 식사도 같이 하는 사이입니다. 여러분들 뭐 혹시나 두 팀이 감정적으로 좀 불거지지 않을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고요. 결승전까지 가기 위한 마지막 관문이기 때문에 양팀 다 치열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감안하고 보시면은 좀 더 이해가 될 겁니다. 하지만 프로 농구 선수이기 때문에 감정적으로 싸움이 붙거나 그런 상황은 여러분들이 우려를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임원준 살짝 짧았고요. 리바운드 김동우. 자세 잡고 2포인트.
김지웅. 자, 김지웅 선수가 이게 바로 특징이에요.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그래서 다시 한번 공격권을 가져오게 되는.
그쵸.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 경찰견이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경찰견들이 가가지고 범인 한번 물고 늘어지면 절대 안 놓잖아요.
그렇죠. 끝까지 쫓아가죠.
김지웅 선수가 딱 그런 스타일입니다. 한번 목표를 하면은 수비와 공격에서 자기가 해내는 거를 반드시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데드 볼이 되든 아니면 득점으로 연결시키든 끝을 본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김지웅 선수의 그런 의지가 보이는 모습이었고요. 전정규 선수 현재 자, 안쪽 들어가 안정훈. 아, 지금
돌면서 골밑 득점 다시 잡았고요. 끝까지 마무리해냈습니다.
안정훈 좋습니다.
자,
김동우 선수가 좀 영리하게 수비를 했거든요. 몸을 빼주면서 좀 중심을 흐트러뜨려 봤는데 안정훈 선수가 영리하게 역으로 잘 이용해서 넣습니다.
김지웅 던졌습니다. 자,
자, 안정훈 선수의 터치 화이트 볼. 자, 함기로 이승준 선수가 들어가고요. 김동우, 안정훈 선수가 나옵니다.
네, 이제 경기 시간 3분 45초 남겨두고 있고요. 스코어는 12대 6으로 CLA 챔피언스가 리드를 가져가고 있습니다. 김지웅의 외곽. 리바운드 전정규. 바깥쪽 임원준.
임원준 찬스를 보고 있고요.
자, 크로스오버.
아, 흔듭니다.
자, 여기서 김지웅 선수의 파울이 지적됐습니다.
자, 6점 차지만 모릅니다. 3x3는 워낙 공격력 템포가 빠르기 때문에 모르고요. 전정규 선수의 2점이 터지는 순간 게임의 역전은 순식간입니다. 함기로 인사이드.
이번에는 이승준 선수의 파울. 자, 전정규 선수가 두 점을 3개, 뭐 말처럼 쉽진 않지만 그래도 전정규 선수라면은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자, 맞습니다. 네, 이승준 선수가 함기로 선수의 이 post up을 영리하게 발을 빼면서 중심을 좀 무너뜨리려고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파울로 이어졌습니다.
CLA의 공격.
김동우. 아, 빠졌어요!
아, 자, 이번에
김동우!
자, 수비수의 움직임을 보고 돌파 시도했던 김동우였는데요.
자, pick and roll 수비 바뀌었고요.
함기로 점퍼 길었습니다.
함기로
자, 김동우 우중간 들어갔습니다.
김동우!
자, 이제 스코어 14대 6, 남은 시간은 2분 55초입니다.
임원준 안쪽에 함기로 연결되지 않았고요. 찬스 보고 있고요. 함기로.
자, 함기로 전정규에게 토스, 전정규 catch and shoot.
아, 전정규 선수.
아, 김동우가
아, 김동우 선수.
지금 또 그리고 코트에 햇빛이 강하게 내리쬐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임원준.
자, 임원준
자, 2분 20여 초를 남긴 상황.
다시 한번 김동우.
자, alley-oop이 되나요? 자, 함기로 선수의 nice box out.
자, 임원준의 2포인트.
한재규. 자, 양팀 다 체력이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네, 김동우 선수가 이제 천천히 경기 템포를 조율하고 있고요. 이승준의 외곽. 자, 한재규와 전정규. 자, 여기서 패스미스가 나오면서 CLA 챔피언스의 공.
자, 김지훈 선수와 안정훈 선수가 들어가고요. 자, 타임아웃, 팀 타임아웃 불러줍니다.
여기서 네, 이제 2018 KOREA3X3 프리미어리그 8라운드 4강 2경기 1분 58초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스코어는 16대 6으로 CLA 챔피언스가 앞서 나가고 있고요.
자, 그렇습니다. 제가 뭐 지금 예선 라운드까지는 그래도 다 친한 선수들이다 보니까 뭐 우스갯소리도 하고 별명도 붙여주고 이랬는데 지금은 정말 뭐 장난을 조금이라도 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치열한 분위기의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상당히 진지한 분위기 속에서 지금 경기가 진행되고 있고요.
네, 저도 뭐 개인적으로 친분이 다 있는 상황에서 굉장히 저 스스로도 손에 땀이 쥐게 되는 굉장히 치열한 경기가 펼쳐지고 있고요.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이승준 top에서
자, 안정훈 선수의 수비 좋아요. 수비 강하게 좋아요.
이승준, 자, 한재규의 putback 득점.
자, putback!
자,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PEC. 경기 시간.
자, 전정규의 외곽.
아, 지금 PEC의 외곽만 좀 터져준다면은 경기의 양상이 달라질 수 있을 텐데요.
네, PEC 입장에서는 저 전정규와 임원준 선수의 외곽을 고대하고 있는 입장입니다. 지금 임원준 2포인트 살짝 짧았습니다.
네, 임원준. 아, 자, 약간 짧았습니다.
자, 현재 1분 30초 남았고요. CLA 챔피언스가 반칙 5개, PEC가 반칙 4개를 범하고 있습니다.
자, 한재규.
에어 볼, 리바운드 임원준.
자, 끝까지 알 수 없습니다.
자, 전정규. 김지용의 2포인트 길었고요.
아!
여기서 PEC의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자, 한재규 선수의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일단은 슛을 쏘는 각도가 리바운드가 튕겨나가더라도 사이드 쪽으로 떨어질 확률이 높은 슛이었는데 그 위치를 정확하게 선점을 하면서 한재규 선수가 리바운드, putback 슈팅까지 가면서 슈팅 파울을 이끌어냅니다.
한재규의 자유투 1구.
자, violation. 자, 림에 맞지 않았기 때문에 violation이 되고요. 림에 맞지 않았을 때 violation을 주게 되는 이유는 뭐냐면요. 저걸 전술적으로 사용해가지고 우리 팀에게 슛을 하나 쳐가면서 패스를 줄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자유투 자체가 하나의 전술로 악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마지막 1구가 남았을 때 혹은 one shot일 때는 림을 닿지 않으면은 저희가 violation을 주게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한재규의 득점 성공시키면서 이제 CLA 챔피언스가 셧아웃까지 단 석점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자, 전정규 2포인트! 아, 아쉽습니다. 자, 패스가
자, 임원준의 스틸 다시 한번 전정규, 전정규!
아, 오늘 2포인트가 계속해서 좀 아쉽네요. 전정규 선수도 체력이 많이 좀 떨어진 모습이고요. 자, 이승준.
이제 25초만을 남겨두고 있는 4강 2경기입니다.
자, 한재규 인사이드 들어가고요. 수비 좋아요.
김지웅 우중간. 자, CLA 챔피언스의 공격으로 경기 이어지겠습니다.
자, 11점 차가 멀게만 느껴집니다. 자, 안정훈 선수가 어필을 해보는데요. 자, 아쉬움을 뒤로하고 경기를 계속 진행합니다.
네, 지금 shot clock과 game clock이 이제 2초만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이승준의 2점 에어 볼이 나왔습니다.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A요. 다 같이 A요. 자, 이제 마지막 PEC의 공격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전정규 득점 성공!
자, 전정규 사이드 들어갔고요.
자, 볼이 아웃된 상황에서 0.2초를 남기고 경기가 재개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CLA 챔피언스가 PEC를 이기고 결승전에 진출합니다.
네, 8라운드 마지막 4강 2경기 CLA 챔피언스가 18대 8로 결승전 올라가게 됨으로써 ISE 볼러스 대 CLA 챔피언스의 대결이 성사되게 됐습니다. 그럼 저희는 잠시 후에 8라운드 마지막 경기 결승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기는 강릉 경포해변 특설코트입니다.